할렐루야. 오늘 이곳에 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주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계속 이 빌립보서를 보고 있는데요. 이 빌립보서는 노사도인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쓴 편지입니다. 빌립보 교회를 세운 지 한 14년에서 15년 정도 됐어요. 그런데 바울이 지금은 상황이 감옥에 갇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떨어져 있었던 이 빌립보 교인들이 참 보고 싶고 그리워서 정말 절절한 그 눈물을 흘리며 쓴 편지가 바로 옥중서신인 빌립보서입니다. 빌립보 교회는요, 유럽 땅에서 최초로 세워진 교회입니다. 바울이 제1차 전도여행 시 세운 교회이지요. 그래서 어찌 보면 더 애정이 많이 가는 처음 세운 교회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또 반대로 세운 지 오래돼서 이제는 그 열정이 사라질 법도 한 그런 때에 그는 분연히 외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인생이 끝나가고 있지만 그는 종지부를 찍지 않습니다. 아직 끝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울의 외침입니다. 내 경주, 내 달리기는 끝나지 않았다. 그리고 계속해서 써내려갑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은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연 만물은 시간이 지나면요 다 쇠해지고 인생도 늙어갑니다. 색은요 점점 바래서 그 원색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나이가 들면 활기도 떨어집니다. 그러나 바울은 다시금 활기 있게 일어서서 외치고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 앞에 서 있는 푸른 청춘입니다. 지금껏 힘껏 달려온 그가 나이가 들고 죽음을 앞두고 있어도 꺾일 줄 모르는 노사도의 열정이 한껏 배어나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기도 하지만 인간적인 차원, 역사적인 차원에서 보면 이 사도 바울의 이 발을 걸음 하나하나가 결국 인류의 역사를 변화시켰습니다. 지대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만약에 바울이 없었다면 기독교는 오늘날 전 세계에 정말 세계적인 종교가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불과 30년이란 정말 어찌 보면 짧은 일이지만 그가 이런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 또 그의 열정 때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복음을 위하여 수고한 바울이 이제 노년이 되었습니다. 이제 쉬어야 할 나이임에도 그런 자신의 사역의 완성을 선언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나는 아직도 할 일이 많이 남아있다. 복음을 위한 자신의 경주는 여기서 끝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신이 은혜로 세움받은 존재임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자신 스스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겠다 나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을 은혜로 세워주셨기 때문에 그동안 내가 일을 해왔고 하나님이 그만해 하고 말씀하실 때까지 자신은 멈추지 않겠다. 나의 힘의 원동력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다. 그래서 그가 항상 하는 말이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사도된 바울은 이라고 말합니다. 자신이 스스로 바울 스스로가 사도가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선물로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말을 항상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바울은 결코 잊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고전 15장 10절 말씀 아니겠습니까? 자신을 복음을 위해 달리도록 불러주신 이가 하나님이시다. 나를 불러주시고 나를 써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잘 아는 이 복음성가 중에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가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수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항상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노사도는 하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그 나라, 주의 나라 이르게 될 때, 그래서 이 땅의 경주를 다 마치는 날, 나는 하늘 보좌 앞에 서게 될 날, 그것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는 영적인 눈이 열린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정말 신실하게 달려온 사람입니다. 상급을 주시려고 부르시는 바로 그 하나님만 바라보고 달렸던 사람입니다. 그런 그 순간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시상대 위에 내 이름이 불려질 때 대답을 하면서 네 하면서 뛰어갈 때까지, 그 부름의 상을 받는 그 날까지 달리겠다라는 결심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 수고했으니까 이제 됐어, 누구누구 이제 앞으로 나와서 메달 받아, 그렇게 부를 때까지 자신은 끝까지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는 결코 쉬지 않겠다라는 결단과 결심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위하여 끝까지 달려갈 다름박질할 선수였습니다. 자신이 복음을 위해 달려온 이 선수의 비결, 빌립보 교인들에게 그것을 소개합니다. 내가 왜 이렇게 복음을 끝까지 이렇게 붙들고 복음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달리고 있느냐? 몇 가지 차원에서 그들에게 지침을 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 복음을 끝까지 전할 수 있고 나처럼 이렇게 끝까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라고 외치며 복음을 위해 살 수 있느냐? 첫째, 일반적인 생활 차원의 지침인데요. 주 안에서 기뻐하라. 그리고 행동을 삼가라. 이것이 1절, 2절 말씀입니다. 빌립보 교인들은 바울이 옥중에 있을 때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기뻐하라라고 하는 것, 기뻐함을 통해서 교회 내부에서 일어나는 불일치를 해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다투고 시기하고 미워하고 네가 옳으네 내가 옳으네 이렇게 할 때 필요한 게 뭐다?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하라. 그리고 행동을 삼가라. 행동하는 것을 조심해라. 주 안에서 성도들이 이런 기쁨이 있을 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가능한 것임을 일깨워 주는 것입니다. 교회 내에 개들을 삼가는 것은 진리를 거스리는 자들로 하나님의 은혜를 믿지 않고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을 얻으려는 자들을 향해서 그들을 멀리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빌립보 교회 안에 유대인들이 있는데 유대인들은 항상 율법을 지키면서 살다가 이제 예수님을 만났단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 들어와서도 여전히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지금 우리 한국 교회도 마찬가지죠. 율법을 지켜야 된다. 그래서 율법을 굉장히 열심히 읽고 그 율법대로 살려고 애를 쓰는데 거기까지는 좋아요. 그런데 이방인들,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너희들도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할례 받지 않았으면 너희도 할례 받아야 된다. 그런 식의 주장을 하는 사람들을 바울이 뭐라고 하냐면 개들을 삼가하라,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떠드는 사람들을 멀리해라. 복음은 하나님의 의식적인 산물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주시는 은혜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에 내가 이 일을 잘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신다, 이렇게 착각할 수가 있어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율법을 잘 지켜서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신다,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냥 주시는 거예요. 단서가 없어요. 그냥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그냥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자꾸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야, 너 할례 받아야 돼. 너 할례 안 받으면 너 은혜 못 받아. 너 구원 못 받아. 이렇게 이야기하는 유대인들을 멀리해라. 두 번째는 영적인 차원에서 지침을 3절에 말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 그리스도의 자랑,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것. 진정한 할례당은 전통이나 형식에 지배받지 않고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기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시편 51편 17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뭐라고요? 상한 심령. 상한 심령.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 우리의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갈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멸시하지 않으신다. 그러나 유대주의자들, 그러니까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은 율법을 지키는 행위를 자랑하면서 율법을 지켜야 된다, 그렇게 빌립보 교인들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참 할례당은 그리스도 예수를 사랑하는 자들로서 모든 만족과 소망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오는 것임을 아는 자들인 것이다. 이 갈라디아서 6장 14절 말씀인데요. 할례를 지켜서 구원을 받고 할례를 통해서 소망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함으로써 소망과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것은 진정한 할례당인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의를 얻을 수 없는 의식과 자랑을 신뢰하지 않으며 오직 그리스도만을 신뢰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감정과 육신의 힘이 우리의 자랑이 돼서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육체적인 조건의 차원입니다. 이 <clears throat> 바울 선생님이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를 나는 베냐민 지파요 바리새인이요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자다라고 4절부터 6절까지 말씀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같이 <clears throat> 전통적인 이스라엘 혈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8일 만에 할례를 받은 사람들, 창세기 17장, 레위기 12장에 나와 있는 것을 바탕으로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방인들이 유대교로 개종할 때는 성인이 되어서 할례를 받았습니다. 바울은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과 달랐을 뿐 아니라 난지 13일 만에 할례를 받은 이스마엘 족속과 달랐습니다. 그는 오로지 율법이 정한 대로 난지 8일 만에 부모로부터 할례를 받은 진정한 유대인이었습니다. 아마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사람들이 이 바울을 그렇게 공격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진짜 8일 만에 할례 받은 진정한 유대인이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또한 자신을 5절에 베냐민 지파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베냐민 지파 하면 뭔지 아십니까? 어느 지파, 누구를 얘기하는지 아십니까? 야곱이 가장 사랑했던 라헬, 그 라헬의 아들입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인 사울이 바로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이스라엘을 해방시킨 이 에스더, 모르드개, 이들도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또한 베냐민 지파는 왕국이 분열됐을 때 다윗 왕조에 신실하게 충성했던 바벨론 포로 때에는 성전 건축을 위해서 유다와 레위 지파와 함께 예루살렘으로 함께 왔던 지파가 베냐민 지파입니다. 이런 베냐민 지파에 자신이 속해 있는 바울, 나, 그러니까 베냐민 지파에 속한 것을 굉장히 자랑하면서 이 자랑을 통해서 자신이 베냐민 지파에 속한 순수한 유대인임을 다시 한번 밝힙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가지고 뭐 이렇게 유대인들이 뭐라고 뭐라고 하는데 나보다 더 진짜 유대인이 어디 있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들 지금 며칠 만에 할례 받았어? 나는 율법에 정한 대로 8일 만에 할례 받은 사람이야. 나는 베냐민 지파 사람이야. 난 진짜 백이야. 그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거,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나는 진짜 히브리인이다. 바울 자신이 아브라함의 씨로서 이방인의 피가 전혀 섞이지 않은 진짜 순수한 혈통의 히브리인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지금 뭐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보고 할례를 받아야 된다, 받아야 된다 뭐 말을 하는데 나는 아니다. 받을 필요 없다. 그런데 그렇게 말하는 나는 누구다? 나는 순수한 혈통의 히브리인 유대인이다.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율법으로는 또한 바리새인이다. 바리새인이 뭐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 바리새인 하면은 성경에서 예수님이 가장 욕 많이 했던, 욕 많이 먹었던 사람들이 바리새인 아니겠습니까? 바리새인, 이 바리새파는요, 엄격한 유대 종파로서 구약의 율법은 물론이고 구전이나 서기관들이 해석한 전승들까지 연구하고 그 연구한 대로 따랐던 사람들이에요. 철저하게 복음과, 그러니까 철저하게 율법, 하나님이 하신 말씀과 하나님의 법대로 살려고 애를 썼던 사람들이에요. 물론 이제 나중에 변질이 됐지만 그런 나는 바리새인이다. 그러면서 6절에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다. 내가 진짜 유대인으로서 다메섹 도상에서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기 전까지는 나는 유대인으로서 열심히 바리새인으로서 예루살렘 성 밖에까지 그 이름을 날릴 정도로 아주 유명한 그리스도인을 핍박하는 자였다. 오늘 말로 한다면 이 바울은 사회적으로, 종교적으로, 학문적으로 지위가 상당히 높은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거, 그런 그가 복음을 위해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어떤 행동을 했느냐? 그 삶의 종합적인 결과 7절, 그리스도를 위해 모든 것을 해로 여길 뿐. 내가 지금 앞에서 그렇게 뭐 난 진짜 유대인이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내가 정말 바리새파고 정말 대단한 사람이지만 내가 그것을 뭘로 여긴다고요? 해로 여길 뿐 모든 것을 내가 그것을 다 잃어버렸다. 누구를 위해서요? 그리스도를 믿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로 인해 자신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를 얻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믿음의 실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 우리의 공로, 내가 많이 봉사하고 많이 배우고 많이 알고 내가 많이 기도하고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대단한 사람이고 내가 돈이 많고 나는 금수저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음 앞에는 우선순위는 없는 거, 다 똑같은 거예요. 다 그것 모든 거 내가 정말 사람들 앞에 자랑할 만한 모든 거 다 내가 해로 여길 뿐, 정말 중요한 건 뭐다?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10절에서 그에게 그리스도와 그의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을 참여하게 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영위하는 가운데 자신을 그리스도와 동일시함으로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게 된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함으로써 그리스도인들은 장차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고백은 자신의 죽고 사는 문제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사는 것과 연관되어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지녀야 할 믿음이요 사생관인 것입니다. 이를 위해 그는 부단히 노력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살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닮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 땅에서 신앙의 경주에는 완성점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계속 달리고 달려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자신의 신앙의 자리가 어디인지 확인해야 된다라는 것. 그래서 지금 어디로 달려가고 있는지 알아차려야 한다라는 것. 그러나 그것으로 만족해서는 또한 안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복음을 위해서 열심히 달리는데, 나 열심히 달리네, 나 신앙생활 참 잘하고 있어, 여기에서 만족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끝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셔서 나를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나는 그 하나님이 주신 그 신앙을 끝까지 붙들고 달리는 거죠. 사도 바울이 이렇게 권합니다. 믿음의 완성은 없다. 계속해서 예수님을 붙잡기 위해 달려가라 라고 권합니다. 우리의 조건도 중요하지 않다. 다만 주어진 조건에 최선을 다하라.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의 경주는 여기서 끝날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 모습이 딱딱하게 굳어져 가거나 변화되어서는 안 됩니다. 감격을 잊어서도 안 됩니다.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경주자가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내가 이 정도 신앙생활 했으면 됐지. 아이고 하나님 이제 피곤해서 또 하나님 신앙생활하기 힘드네. 그냥 편하게 그냥 대충 살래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신앙은 그냥 마라톤 경주자가 마지막 골인에서 이 띠를 가슴에 안을 때까지 계속 계속 달려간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 한가위 추석을 또 며칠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오고 가는 길 지켜주시고 또 친지들 가족들과 함께 할 때에 또 함께 예배드리며 하나님을 높여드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우리의 신앙이 끝이 아니라 아직도 달려가고 있는 경주자임을 잊지 않고 더 열심히 표대를 향해 달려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달리다 보면 지칠 때 힘들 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또 낙오하지 않게 하시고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다시 일어날 힘과 용기와 능력을 우리 성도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